안녕하세요. 요트문화클래스 매듭 시간입니다. 오늘 배울 매듭은 팔자 매듭입니다. 영어로는 figure eight knot라고 합니다. 요트에서 고리나 이런 도르래에서 빠지지 않게 하는 용도로 가장 많이 사용되는 매듭 중에 하나입니다. 만드는 방법으로는 가장 먼저 로프를 이렇게 교차시켜 줍니다. 어, 교차시켜 준 뒤에 이, 이 줄을 밑으로 반바퀴 돌아서 만들어진 구멍에 넣어주면 됩니다. 아주 단순한 매듭입니다. 반대로 이 짧은 줄이 이렇게 아래로 돌아갔으면은 이렇게 위로 넘어간 뒤에 다시 밑에서 이렇게 통과시켜주면 됩니다. 이 일반적인 옥매듭과의 차이점은 그냥 옥매듭은 여기서 이 줄을 통과시켜서 뒤로 이렇게 바로 들어오는 반면에 팔자 매듭은 여기서 이렇게 바로 들어가지 않고 한 바퀴 돌아서, 이렇게 한 바퀴 돌아서 네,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좀 쉽게 생각하려면은 원래 이런 일반적인 단순한 매듭에서 반 바퀴 돌려서 넣으면 바로 이렇게 쉽게 만들어집니다.